오늘 본문에서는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한 동네를 지나가실 때 온몸에 나병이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가 지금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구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러자 이 예수님께서 오늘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라고 기록하여 있습니다. 이 나병은 부정한 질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손을 대는 자마다 이 부정이 이 접촉한 사람에게도 전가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혐오하고 더러워하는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리고 나병이 낫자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에게 입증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레위기 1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3장 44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머리에 나병이 걸린 환자였습니다. 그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이 나병이 걸린 자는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사람들이 자신에게 접근하면 윗 입술을 가리면서 사람들의 접근을 막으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오지 마십시오. 저는 부정한 자입니다. 그러면 그 상대방이 오다가도 아, 저기 나병 환자구나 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한동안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쓰는 것이 굉장히 상대방에 대한 배려라고 저희가 이제 인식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만 해도 초등학교 감기 걸려도 가고 그냥 아무 때나 갔었는데 지금은 감기 걸리면 가지 못하게 하고, 왜냐하면 학교에 있는 친구들을 또 배려하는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이 전염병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옮기는 것들을 하나님이 공동체를 위하여 막으셨죠. 그러면서 이 나병이 걸린 환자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접근하는 것들을 본인이 능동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44장 46절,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그는 율법으로도 부정한 자가 되었습니다. 육신적으로도 부정하였지만 율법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부정한 자가 되어서 신체적, 종교적, 사회적으로 격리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히 회복될 때까지는 부정한 자였습니다. 이 부정을 누가 이야기하냐면 제사장이 판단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그냥 피부병인지 아니면 전염성을 가지고 있는 나병인지 판단하는 자는 그 당시에는 제사장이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나병 환자에게 아무에게도 가지 말고 너의 회복됨을 제사장을 통해서 입증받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까지 네가 사회적으로 격리되고 관계적으로 모든 경력됐던 이러한 모든 것들을 공식적으로 깨끗함을 입었다라는 것을 제사장에게 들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의 육체적 질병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그의 종교적, 사회적 단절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요, 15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이거는 불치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고쳤다라는 소문이 퍼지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의 소문이, 그가 질병을 고친다라는 소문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이 한적한 곳이라는 단어는 광야라는 의미도 동일하게 포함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습관적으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바쁘실 때도 예수님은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찾아올 때도 예수님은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쁠수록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들에 대해서 게을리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리하셨다면 우리는 더욱 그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17절부터는 중풍병자의 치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예수님은 이 갈릴리 지역에서, 가버나움 지역에서, 나사렛 지역에서 지금까지 활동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소문이 지금은 유대와 예루살렘까지 퍼졌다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이들은 종교적 열심이 있었던 자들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대하려고 했던 자들이 오늘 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지금 이 곳까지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18절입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드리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금 예수님이 어떠한 집에 있는데 그 집이 너무 꽉 차서 정작 치료받아야 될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지붕으로 올라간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유대의 그 주택의 구조는 옥상이 있었습니다. 평평한 옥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옥상으로 올라가는 것은 지금 저희가 상상하듯이 굉장히 위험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의 기와를 다 걷어내고 그 침상채로 그 줄을 묶어서 이 환우를 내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20절인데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네 명의 친구들이죠. 우리가 이 친구, 이 중풍병자 걸린 이 친구를 만약에 예수님께 만나기만 한다면 이 친구는 반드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졌던 이 네 명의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을 향해서 향하는 우리의 기도, 열심, 순종을 반드시 보실 줄 믿습니다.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죠. 무리 때문에 들고 갈 길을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명의 친구들은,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어쩌면 과격할 수 있는 이 방법으로 이 사람을 예수께 인도하기 위하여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사실은 이 중풍병자에게는 지금 필요한 것은 병고침이었습니다. 그들은 병고침을 원하여 예수님께 이 친구를 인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지금 죄사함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스가랴 13장 말씀인데요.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계속 지금 스가랴 말씀 선포하시는데 어제 수요일도 12장 말씀을 전하셨는데 바로 뒤에 나와 있는 13장은요. 13장 1절인데요. 그날은 말세라는 의미인데 예수님이 오실 때부터 예수님의 재림까지를 의미하고 있죠. 그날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죄와 더러움을 씻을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네, 그날에는 이 말세에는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 회개의 역사 그리고 죄 씻음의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그것이 다윗의 족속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스가랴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선포하는 것은 그날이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은 이 스가랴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자들은 이것이 굉장히 불편했죠. 이 사람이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오직 하나님 외에는 누가 능히 이런 일을 하겠느냐? 이는 신성 모독을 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22절입니다. 그 생각을 아시고, 이들이 지금 입 밖으로 이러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 굉장히 불편한 감정이 있는 거예요. 신성 모독을 하는 자 누구인가? 근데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23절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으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어느 것이 말하기 쉽겠느냐라는 의미는 어떠한 권사님이 10년째 회복되지 못하는 질병을 가지고 만약에 저한테 찾아왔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병원을 가도 어떤 병원을 가도 낫지 못하는 환자가 목사에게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권사님, 하나님께서 권사님을 참 사랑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과 권사님, 지금 즉시 이 병이 나을 것입니다 선포하는 것과 어느 것이 목사가 말하기 부담이 없습니까? 권사님, 하나님이 권사님을 참 사랑하세요. 이건 부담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후로 어떠한 것들이 눈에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부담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권사님, 당장 이 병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한 책임이 따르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어느 것이 말하기 쉽겠느냐? 당연히 일어나 걸으라가 말하기가 훨씬 더 부담되는 것이죠. 그러나 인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병을 고치기 위함이 아니고 죄사함을 받게 하는 그 본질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죄사함을 선포했는데, 육신의 눈을 가진 너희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너희들을 위해서 이 시간에 침상을 가지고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방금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찬양을 함께 불렀습니다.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이 되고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 되신다라고 우리가 함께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의인을 위하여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건강한 자를 위해 오시지 않았다라고 예수님의 이사야 61장에 사역을 선포하시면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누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회복돼야 될 소망이 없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자가 오늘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의 은혜를 받고자, 도움을 얻고자, 또 치유를 얻고자 이 자리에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나온 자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돌려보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는 복된 새벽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새벽 복된 자리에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주님께서 주시고 우리의 기쁨이 충만할 것을 약속하셨는데 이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은혜를 받고 치유가 있는 복된 새벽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셔서 조국교회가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부흥하게 하시고 우리 위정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또 백성을 사랑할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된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유년부 성경학교를 앞두고 있사오니 사랑하는 우리 교육자와 선생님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붙잡아 주셔서 말씀 안에서 자랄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